안녕하세요. 한국공론포럼 박태순입니다. 오늘은 공론장의 의미 세 번째 시간으로 공론장은 의사소통 행위가 실현되는 공간이다 라고 하는 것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공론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공론장은 무엇을 통해서 공론장이 운영되는 걸까요? 말할 필요도 없이 서로 이야기를 통해서 내용이 전개되는 거잖아요. 그죠? 공론장에는 돈이라든지 권력이라든가 어떤 압력이라든가 이런 것들보다는 우리가 희망하기로 서로 충분한 의사소통을 통해서 서로에 대해서 이해도 하고 그 다음에 또 합의도 만들어내는 공간이 공론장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계시죠? 결국 그 얘기는 공론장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수단이 아니라 다른 방법이 아니라 참여한 사람들이 서로 의사소통을 통해서 내용을 형성해가는 공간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해가 가시죠? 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어떤 속성이 있길래 그렇게 공론장에서 놀라운 위력을 발휘하는지 그 내용을 이번 시간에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의사소통에 대해서 공부하려면 먼저 언어와 의사소통이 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봐야 되겠죠? 언어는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코드라고 얘기할 수 있고 의사소통을 위한 도구이죠. 그리고 소리하고 의미를 함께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그냥 언어는 아니죠. 왜냐하면 의사소통은 정보 전달과 상호 이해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 의사소통은 언어만으로 하는 건 아니죠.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비언어적인 것도 있잖아요. 상대를 향해서 찡그리는 것은 일종의 의사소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사소통 행위라고 하는 말을 쓸 때는 이 의사소통이 어떤 구체적인 상황에서 어떻게 전개되는가, 그 다양하게 전개되는 방식까지를 고려할 때 쓰는 말이 의사소통 행위라는 말입니다. 공론장에서는 그래서 의사소통 행위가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의사소통이 이렇게 우리가 직면한 문제라든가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와 관련해서 의사소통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 게 놀랍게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왕조시대에는 왕의 명령이 중요했겠죠. 그런가 하면 무력이 일상화된 세계에서는 물리력이 문제 해결의 강력한 수단이었을 겁니다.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이 공론장을 통해서 문제 해결을 위한 의미로 활용이 된 것은 사실은 근대에 이르러서 일어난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는 약간의 철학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근대 하면은 무엇이 생각나세요? 개인의 발견, 그 다음에 계몽, 이성, 주체와 대상, 뭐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죠. 우리가 뭐 데카르트, 나는 사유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런 말도 하잖아요. 이렇게 근대에 있어서 이 주체라고 하는 것은 사물을 또 사안을 인식하는 한 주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그 주체가 이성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바깥 세계를 이해한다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근대에 있어서 이 주체라고 하는 것은 자기중심적이죠. 그리고 이성을 중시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 외에 밖에 있는 것은 타자인 것이죠. 대상인 것이죠. 그래서 주체와 대상 이렇게 돼 있었고요. 심지어는 자기 스스로 자신의 잘못된 일을 반성하는 것조차도 자기 안에 있는 과거의 경험을 스스로 반추한다는 의미에서 주체와 대상과의 관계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철학자들이 세계대전과 같은 이렇게 엄청난 일을 겪으면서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나 라고 하는 반성을 하면서 철학적으로는 이게 모든 것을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주체적인 사고방식이 오히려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반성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철학적인 큰 전환을 이루게 되는데요. 뭐냐면 우리는 여태까지 갖고 있었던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주체, 이성 이런 것들로부터 상호주체라고 하는, 상호주관이라고 하는 것으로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나만 주체가 아니라 상대도 주체인, 상호주체인, 상호 주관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상호주관 속에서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그 속에서 발생하는 일들로 인해서 오히려 자신이 재구성된다라고 하는, 인간은 구성적 존재라고 하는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생각인데, 그렇게 오래된 생각은 아니에요. 오히려. 또한 인간의 행위에 대한 측면을 좀 살펴보면, 우리가 부산에 가야 되겠다 라고 하면 부산이라고 하는 목적이죠. 그런데 그 부산까지 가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방법들을 도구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대부분의 인간이 행위해왔던, 특히 근대에 중시 여겼었던 행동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목적을 정하고 그 다음에 그 목적에 어떻게 하면은 가장 빠른 방법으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달성할 것인가 라고 하는 측면에서 생각하고 행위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목적 중심적이고 도구적 중심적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사람조차도 도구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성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세계대전 같은 것을 일으키게 된 가장 밑바탕에는 이런 잘못된 사고방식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제 사람들이 반성을, 철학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반성을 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호 주관적인 관계라고 하는 것으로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는데, 그러면 상호 주관적인 관계를 연결시키는 것이 뭐냐? 그것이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의사소통을 통해서 상호 이해와 합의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을 다시 발견하고 재성찰을 하게 되는 거죠. 의사소통 행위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의사소통 구성 요소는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주체가 있겠죠. 공론장이면 공론장에 모인 자발적으로 참여한 해당 사항과 관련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의사소통 주체들을 누군가 혼자서 지휘하지 않는 한 그 공론장에 모인 사람들이 서로 의사소통을 통해서 무엇인가 내용을 구성해 간다면 그 공론장에 참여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상호 주체성, 상호 주관성이 형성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우리는 의사소통을 하면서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합리성에 기반해서 의사소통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의사소통을 하면서 의식하지 못하지만 상호 이해와 또 합의, 또 합리적인 담론 능력을 이미 우리는 선천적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상대가 무슨 말을 했을 때 그 말이 타당성이 있는지를 무의식적으로 하나하나 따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가 한 말에 타당성이 없거나 의심스럽다고 생각할 때는 상대에게 질문을 하거나 상대하고 얘기를 안 할 수도 있겠죠. 이런 타당성을 평가하는 합리성, 이성이 내장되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제 하버마스가 실제로 예를 든 것이기도 한데요. 어떤 교수가 조교에게 물 좀 떠다 주세요 라고 말을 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랬을 경우에 물 좀 떠다 주세요 라고 명령을 했다면 그것은 전략적인 행위나 도구적인 행위에 해당이 될 겁니다. 의사소통 행위라고 한다면 물 좀 떠다 주세요 라고 했을 때 그 말 안에는 그 말을 들은 조교 입장에서 보면 세 가지 평가를 순식간에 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는 실제로 물을 떠다 줄 수 있는 상황인가, 그 물을 떠올 수 있는 곳이 실제로 존재하는가 라고 하는 사실관계에 대한 타당성 검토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윤리적이고 규범적인 측면에서 타당성 검토를 한다는 거예요. 그거는 교수가 조교한테 물을 떠다 달라고 얘기해도 괜찮은가 라고 하는 윤리적이고 규범적인 차원의 평가를 하게 되고요. 세 번째는 진정성과 관련해서 평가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을 떠다 달라고 하는 것이 다른 의도를 가지고 저 말을 한 것은 아닌지, 자기를 골탕 먹이기 위해서 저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닌지 등등 해서 진정성과 관련된 말의 참 뜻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과 관련해서 평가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놀랍죠? 이렇게 사람은 대화를 하면서 어떤 말을 들었을 때는 그 말의 의미가 사실인지, 또 이 규범적으로 문제가 없는 건지, 또 진정성이 담겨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하면서 그 말의 의미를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진정성에 의문이 든다면 당신 그렇게 얘기한 것이 딴 뜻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묻거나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러면서 계속해가지고 타당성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상호 이해의 깊이가 더해지고, 그리고 또 그 폭이 좁아지면서 합의 가능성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 의사소통 행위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강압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말하는 사람의 주장의 힘, 타당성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참여자가 상호 이해와 행동을 조율하는 목표로 상호작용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공론장과 의사소통 행위 간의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공론장이라고 하는 것은 틀이잖아요. 어떤 공통된 관심사가 있고 그 관심사에 자발적으로 참여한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인가를 하는 거죠. 그게 공론장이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무엇을 하나요? 일을 하나요? 노동을 하나요? 아니면 누군가의 지시를 따르나요? 공론장에서는 뭘 하나요? 의사소통 행위를 하잖아요. 그렇죠? 공론장에서 하는 것은 서로 상호 의견을 드러내놓고 서로의 생각을 평가하고 검증하고 평가하면서 상호 이해의 깊이를 더하면서 무엇인가 내용을 형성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론장이라고 하는 것과 의사소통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것이죠. 공론장에서 만약에 의사소통이 빠진다면 그건 공론장이라고 얘기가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의사소통 행위에 상호 이해와 그런 타당성 검증에 관한 그런 잠재성이 없다면 공론장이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공론장과 의사소통 행위 간에는 상호 의존적인 굉장히 밀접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는 관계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공론장이 제대로 잘 구성이 될 때 의사소통 행위가 원활하게 일어나겠죠. 그죠? 또 공론장의 절차와 과정이 원활하게 만들어질 때 의사소통 행위가 원활하게 일어날 겁니다. 거꾸로 의사소통 행위가 원활하게 되면 공론장은 나름대로 의미를 갖게 되고 상호 합의할 수 있는 가능성도 그만큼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론장에서는 의사소통 합리성에 기반해서 도구적인 합리성을 극복하고 상호 이해와 합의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고요. 그러면서 이제 사회적 상호작용과 민주적인 참여의 기반이 형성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공론장에서 의사소통 행위를 통해서 이룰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의사소통 행위라고 하는 것은 공론장이 아니어도 일어나잖아요. 집에서도 의사소통 행위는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공론장이라고 하는 공적 관심사에 관련해 가지고 논의하는 공간에서 일어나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공론장에서 운영 규정 같은 거 만들어 본 적 있나요? 우리가 이 공론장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규범을 정하는 거잖아요. 논의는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지, 회의는 또 몇 차례 할 것인지, 논의 주제는 무엇으로 할 것인지 등등에 관해서 일종의 그 공론장의 질서를 세우잖아요. 그리고 질서에 의해서 공론장을 운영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의사소통 행위라고 하는 것과 공론장이 만나면 일어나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규범, 질서를 만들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만약에 공론장이 아니고 집이라면 이런 규범을 만들 필요가 없겠죠. 근데 공론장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효과적으로 논의하기 위해서는 의사소통 행위를 통해서 일종의 공론장의 운영 질서, 규범을 만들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규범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참여자들이 동등하게 참여해야 되고 합리적인 담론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예를 들면 마을회의에서 마을 운영을 위해서 각 가정에서 얼마씩을 각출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정한다고 한번 해봅시다. 이럴 때 충분하고 합리적인 논의가 필요하겠죠.
그렇죠? 이런 것이 다 의사소통 행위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 공론장에서 의사소통 행위를 통해서 이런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규범 같은 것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마을이나 동네 수준을 넘어서서 사실은 훨씬 더 민주주의를 성숙하게 만드는 데에도 의사소통 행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앞서서 숙의민주주의에 대해서 공부를 했잖아요. 그런데 숙의민주주의에서 굉장히 중시하는 게 뭐였나요? 그게 토론과 담론과 그리고 합의 가능성이잖아요. 결국은 공론장을 통해서 숙의민주주의가 실현되는데, 공론장에서 무엇을 통해서? 의사소통 행위를 통해서 숙의민주주의가 실현이 되는 거죠. 그 의사소통 행위 가운데 토론과 담론 그리고 합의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숙의민주주의가 형성돼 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공론장의 구성 및 운영에 관한 논의, 그 다음에 민주적인 정당성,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은 의사소통 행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공론장과 의사소통 행위와 관련해서 공부를 했는데 조금 어려우셨나요? 그런데 공론장이라고 하는 것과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우리는 너무나도 공론장은 의사소통하는 곳이지 뭐 이렇게 생각을 자동적으로 했는데요. 공론장이라고 하는 것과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이 이 두 개가 어떻게 결합되는 걸까라고 하는 것을 고민해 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내용이 의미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